나를 설레게 하는 야생화 천국. 아, 오늘 하루도 정말 힘들었다. 주말에 어디 가지? 오, 예쁘다. 여기 어디야? 완전 인생샷 스팟이네. 아, 이게 샤스타 데이지구나. 예쁘다. 샤스타 데이지 화원. 어떤 곳일까? 아, 재민 선배랑 같이 가고 싶다. 여기가 어디지? 어, 재민 선배? 아, 여기가 샤스타 데이지 화원이구나. 선배랑 인증샷은 꼭 남겨야지. 와, 인생샷이네. 카트를 타면서 꽃을 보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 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타는 알파인 코스터. 짜릿해. 늘 새로워. 좋다. 자연힐링 ASMR, 하늘길 트레킹까지. 하이원에서의 시간은 정말 완벽할 것 같아. 어? 선배. 상상만으로도 행복해. 어? 재민 선배? 헉, 대박! 야, 어떡해! 상상이 이루어지는 마법. 6월 로맨틱한 꽃길을 만나보세요.
Dingo.